파란 하늘 맴도는 비둘기 날개처럼 우리들의 마음은 하늘을 날아가요.
자, 오늘은 또
서로 다 같이 웃으면서 밝은 내일에 꿈을 키우며 살아요.
아름다운 동행 봉사단 사랑의 짜장차 본부에서 멀리 나왔습니다. 그 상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오늘 짜장면 이백오십 인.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예, 오늘은 또 상주까지 오신다고 우리 본부장님, 면장님, 예, 포항에서 일중단하고 삼 일간 휴가 나왔어요.
Yeah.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어, 앞으로 이제는 일 우선으로 하시지 말고요.
Yeah.
예, 예, 본부장님, 면장님 딱 됐네, 뭐. 자세가 딱 나오고, 두 분이 양쪽에서 그리고, 예.
넓고 넓은 밤하늘 수많은 별들처럼
일 년 동안 또 우리 회장님 서류 밤낮 하다가 오늘 인원이 또 멀리 나오는 길에 그렇게 해서 상주까지 오늘 서류를 같이 좀 오후에 착수한다고
우리 모두 다정한 친구가 되었어요. 서로 다 같이 손을 잡고 즐거운 노래, 행복의 노래 불러요.
오늘 또 대단한 무리였습니다. 여기까지 출동하셨고요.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상주에서 도달했습니다. 냉장고도 안 가져와.
Yeah.
어, 오늘은 또 저 대구 동구서 상주까지 달려왔습니다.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자, 우리 장관위원님과 유동수님, 그리고 일 동아리도 오늘은 계획이 없었는데 또 인원이 없어가지고 오신다고 이렇게 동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Yeah.
배너, 예, 배너를 또 준비했습니다. 영상 찍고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Yeah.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Yeah.
오늘은 차에 면장님하고 본부장님 내어가는 운전을 하시니까 자세가 앞으로 차가 가도록 오늘 찍어냈습니다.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Yeah.
자, 시작 준비 촬영 잠깐 마치고 잠시 후에 예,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알람 부탁드리고요. 아름다운 동행 봉사단 사랑의 짜장차 후원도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후원이 어려운 이웃에 큰 힘이 되고 저희들이 봉사활동에 예, 큰 힘이 됩니다. 많이 도와주시고 예, 잠시 후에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
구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예, 오늘은 예, 성주 본부에서 상주시 장애인 복지 장애인 예, 종합복지관에 왔습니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
복지관. 오늘은 어, 은자골 뚝배기 예, 대표 임창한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임창한 아, 임, 임창한 아우님께서 오늘 또 이렇게 함께 예, 어, 해주셨습니다. 어, 이곳에 성주의 고향이시고 이렇게 거주하시고
고맙소 내 사랑하오. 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어, 뭐, 보시면은 자, 은장고, 은자골 뚝배기, 생뚝배기, 예, 예, 많이 좀 찾아주세요.
내 손을 감싸며
요렇게 택배도 보내드리고 한답니다. 택배.
괜찮아 울어준 사람.
여기가
세상이 등져도 나라서 함께 할 거라고
열한 시 사십 분이 나가요. 열한 시 사십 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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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
예, 어, 우리 또 면장님 포함해서 오늘 멀리서 왔습니다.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포항에서 기다리다가 예, 상주 장애인 복지관 조합복지관까지 오늘 면밀히 오셨습니다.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감사드리고요. 예, 또 상주에서 많은 분들이 또 지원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오셨고
고맙소 늘 사랑하오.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
늘 감사드립니다. 예, 예, 그러세요.
이런 사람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람, 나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
예.
남겨진 세월도 함께 갑시다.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어, 오늘은 구월 이십육일 어, 상주 장애인 종합복지관, 예, 복지관에 왔습니다. 예, 장애인 복지관에 이백오십 그릇 일단 짜장면, 예, 봉사를 왔습니다. 예, 예, 오늘 여전히 대구서 멀리까지 왔습니다. 손장갑 위원님이 오늘 퍼주시고, 예, 우리 회장님은 맨날 며칠 소류하시다가 오늘 거리가 먼 관계로 회원이 좀 부족해서, 예, 오늘 오전만 하고 또 소류하러 가시기로 했고, 예. 예. 어, 우리 면장님이 오늘은 이제 한번 먹지? 벌써요? 그렇게 빨리? 예. 자, 면이 오늘은 두 솥에서, 두 솥에서 벌글벌글 잘 끓고 있습니다. 아, 우리는 상주에 또 계시는 은자골 탁배기, 예, 아우님께서 또 오늘 와서 함께 합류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예, 임창한 아우님께서 오늘 함께 동행해 주셨습니다. 세 번 봤나요?
네, 다.